유자 유자 유자차.
우리가 베이스를 우리가 지금 이제 밑작업까지 다 했으니까 드디어 이제 수전사를 할 겁니다.
어?
할 건데 제가 추천하려던 이제 필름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이 김밥 아니에요?
네, 제가 이 필름을 준비를 했는데 우리 유자 씨가 또 차를 또 젊게 나이도 좀 젊지 않습니까?
네.
우리 람보르기니에 들어간 요새 좀 대세인 forged 카본. 일단 이 필름을 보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 돌김인데요?
그렇죠. 약간 광천김 스타일이긴 한데 요거를
김.
네.
이제 대보면
아, 색상이, 네.
이렇게 패턴이 보이죠? 네, 이렇게 패턴이 보이는데 지금 요 밑 바탕색이 지금 흰색이 비치는 거는 이게 지금 흰색이어서 그래요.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320i 차량의 베이스를
그렇죠.
네.
뭐 회색으로 칠한다고 한번 가정하다 보면 흰색보다는 조금 덜하죠.
아, 요런 느낌. 네, 톤 다운이 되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수전사를 이제 원하시는 고객분들 니즈에 맞춰서 저희가 베이스 작업을 해주는데, 우리 유자 씨 어떤 걸로 할까요?
어허. 그 저번에 저희 헬멧 했던 색깔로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다면?
할 수 있죠.
헬멧 색깔은 안 하고요. 저는 약간 그 좀 평범하면서 멋진.
네. 이제 메탈릭 컬러인데 진짜 이제 리얼 카본 소재를 보면 카본 소재가 좀 탄소 색깔이 보통 이런 흑연 색깔,
네.
음,
네, 이런 느낌.
네.
그래서 우리가 밑 바탕색을, 왜냐면 이제 이런 메탈릭 컬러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면 차 운행하다가 실내에 실내가 비쳐도 이런 메탈릭이 지금 이렇게는 잘 안 보이는데 비치거든요.
음, 음.
오.
더 고급스러운데요?
예.
오, 이게 진짜 그 forged 카본의 느낌이랑 좀 많이 흡사한 그런 톤인 것 같아요.
그치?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요 컬러를 제가 준비를 미리 만들어 놨어요. 오늘도 작업하러 오신다고 해서.
어허.
그래서 예?
남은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방금 필름 맞죠?
남아있는 것 같은데?
예?
<laughs>
지금 저희가 그 프라이머까지 뿌리고 이게 샌딩해서 작업까지 끝났잖아요.
네.
그러면 이거를 뿌리는 거죠.
이제 우리가 이제 이 페인트를 뿌리고 이 페인트 위에 이제 이 필름을 입히고 이제 이 필름을 보호해줄 코팅제를 입히는 이제 클리어 작업을 하면 완성되는 거예요.
아.
네.
이게 공정이 그냥 뭐 입히면 끝이 아니네.
아, 그럼요. 뭐 그냥 입히면 끝이긴 한데 내구성이 없죠.
아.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대로 되려면 이런 많은 공정이 추가로 되는 거죠. 이제 베이스 작업 입히러 가볼까요?
직접 해보시러 가시죠. 네.
네, let's go!
히비코!
잘 구워서 나왔어요.
아, 근데 뭐 사실 이 정도의 느낌으로만 장착을 해도 차의 분위기가 확 달라질 것 같긴 해요.
이거 그대로 가면 되겠는데? 아, 테이프는 또 왜 붙이는 거예요?
아, 이제 이거 수전사가 이제 물막 위에 형성되어 있는 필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구멍이 있을 때 이제 디핑을 할 때 이 물로 일로 확 솟구치면 다음에 입혀질 이 필름들이 패턴이 좀 늘어나는 경향이 있어요. 이해 좀 가시나요?
아하.
아, 예.
그렇죠.
이제 드디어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와.
네, 이제 우리가 힘들게 우리 유재 씨가 직접 다 탈거하시고 샌딩 작업하고 우리 공정이 어떻게 했죠?
네.
그 다음에 탈거,
탈거, 샌딩, 아, 건식 샌딩, 습식 샌딩.
건식 샌딩 후 습식 샌딩, 표면 뭐 깨진 데 복원,
그렇죠. 그런 다음에 프라이머.
프라이머 다음에 가이드 코트 작업, 가이드 코트 작업 다음에 샌딩, 베이스, 이 원하는 컬러의 페인트 입히는 베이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공정은 이제 수전사.
그쵸. 샌딩. 그렇죠. 그런 다음에 베이스. 네. 와, 엄청.
근데 우리가 그 사이에 열처리 넣은 건 다 또 뺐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전사 타임이죠.
네, 이제 수전사 타임입니다.
네.
자, 수전사 필름은 우리 어렸을 때 왜 녹말 그런 거 아시죠? 감독님.
알죠. 예.
녹말 이렇게 막 이렇게 테이프 먹고 막 테이프처럼 되는 이 그런 필름인데, 이건 이제 PVA라는 필름인데 폴리비닐 알코올의 약자.
PVA.
그러니까 물에 녹는 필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폴리비닐 알코올. 어허.
이 필름에 이제 그라비아 잉크가 인쇄가 되어 있어요. 이 그라비아 잉크가 이렇게 각 디자인에 따라서 이렇게 원하는, 지금 이거는 forged carbon으로 인쇄가 되어 있는데 이 필름 위에 또 여러 가지의 접착, laminating이 되는 거예요. 이 한 장에.
어허.
그래서 이 필름으로 이제 한쪽 면은 물에 반응하는 표면이고, 또 다른 한쪽 면은 이제 수전사 표면을 activating이라고 하는데 활성시켜 줄 수 있는 그런 활성제에서만 반응하는 또 한쪽 면, 양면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오.
수전사 필름은. 그래서 앞뒷면을 이제 물에 반응하는 표면을 물에 넣고 그 다음에 활성제를 위에 뿌리면 이게 정말 꿀처럼 싹 녹아요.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손으로 우리 수압으로 눌러서 이제 패턴을 입힐 거예요. 그러면 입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원하는 사이즈에 놓고, 자, 그러면 우리가 물에 넣는 표면이랑 약품을 뿌리는 표면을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 유자 씨가 살짝 손에 침을 묻혀서 한번 더 대보세요.
네.
양쪽 어느 부분이 끈적한 면이 나올 겁니다.
아, 여기 아니에요?
침을 묻혀서.
응?
근데 댓글 달린 거 아니에요? 아, 뭐 더럽게 물 묻히면 되지 왜 침을 묻히라고 해? 아, 죄송합니다. 미리 사과드리겠습니다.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디지? 둘 다 끈적한데? 손이 끈적해가지고.
끈적끈적하다. 이걸 만져보라고 할 수도 없고. 자, 그러면 이 끈적한 부분이 물에 닿는 부분이니까 이 반짝반짝 거리는 부분을 이제 표면에 한번 띄워볼게요. 이제 띄웠습니다. 근데 이제 물 표면에 있는 이런 기포는 다 빼줘야 돼요. 이제 기포가 있는 부분은 이 표면에 입혀지지가 않아요. 이제 아래에 있는 표면이 물과 반응하기 시작했죠.
오.
이러면서 쫙 쭈그러들다가 다시 쫙 펴지는데 이런 부분이 이제 바로 기포.
오, 펴진다.
그러면 톡톡톡 눌러서 기포들을
아, 빼주고.
싹 빼주고 여기도 도망 못 가게 물막을 치고,
오.
그 다음에 이거는 물 표면에 있는 또 우리가 녹였을 때 도망갈 수 없게.
오호. 오.
네.
오, 신기하다.
물 약품도 밑면에 반응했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제가 입혀볼게요. 그럼 뭐 입혀보면 forged carbon 이렇게 싹 입혀져.
우와, 미쳤다. 우와. 와, 우와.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파츠를 우리가 필름 작업을 완성한 거예요.
어,
그 우드에서 forged carbon으로. 네.
와, 멋집니다.
야, 이거
와.
끝내주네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거를 이대로 보면 이 물이 묻어서 반짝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와, 넣었다 빼면 클리어가 입혀진 줄 알고.
에.
그래서 이제 저런 것들이 내가 어떤 컬러의 베이스로 만드냐에 따라서 한 가지 필름으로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겠네요.
네.
바탕이 달라지니까.
네.
그렇죠.
예.
필름이 그럼 전부가 다 아니었네요. 베이스 색상도?
베이스 색상도 전부고 이제 각 업체마다 또 이제 그 업체 대표님들이 좋아하는 컬러들이 있기 때문에 또 시그니처가 다 틀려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저희 대한민국에서 수전사 업을 하고 계신 사장님들 항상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벗겨내면 딱 정말 그 잉크만 딱 묻은 상태입니다.
예.
근데 이대로 달아도 고급스러울 것 같은데?
드라이 카본.
매트하게.
여기에 이제 꽃이죠. 수전사의 꽃. 이제 코팅 작업인데 이제 이 클리어 코트를 이제 준비해 놨습니다. 클리어 코트를 잘 믹싱해서 이 위에 뿌려주고 60분 건조하면 이제 장착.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아.
그럼 60분 건조 후에 바로 장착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네, 문제 없습니다. 근데 이제 뭐 그거를 이제 칼로 긁는다든지 그런 문제가 생기겠죠? 아니 뭐 뚝배기 뒷면으로 이제 좀 긁는다든지 그런 것만 하시면 됩니다. 아까 그 물 묻었던 상태가 바로 이 상태예요.
그죠?
네.
예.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어우, 이뻐요.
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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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끝났어요. 외관상으로 볼 때는 끝난 거 같죠?
다 됐는데 이제 도색을 하다 보면 표면에 더스트나 먼지 같은 게 묻을 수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티끌을 제거하는 이제 뭐 아주 미묘한 이런 먼지나 이런 거를 이제 마무리 광택 작업을 통해서 표면을 조금 더 완벽하게, 네, 그 작업만 하면 이제 바로 장착하면 됩니다.
아, 네. 아, 아, 그렇습니다.
네,
와, 드디어.
예.
드디어 끝났습니다. 저희가 몇 시간 걸렸죠?
아,
작업 시간 한 8시간 정도 걸리네요.
그렇죠.
네, 8시간, 7시간, 8시간 정도
8시간에서 9시간.
예.
걸립니다. 근데 마음에 드세요, 유자씨?
일단은 장착해보면 더 마음에 들 것 같긴 한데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지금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왜냐면은 원래 그레인 상태가 이게 15년 된 차다 보니까 기스라든지 그런 게 생각보다 많았어요.
그지?
원래 표면에는. 그런데 지금 이 수전사로 이 클리어까지 딱 덮고 나니까 표면이 완전 그냥 새 차.
빨리 이제 완성한 거 보고 싶으니까 저희가 광택을 내고 빨리 장착해 보시죠.
네. 네, 갑시다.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 부품 이베이에서 중고로 사면은 그 우드 그레인 있잖아요. 우드 원래 기본 순정으로 사면은 중고로 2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크랙이 좀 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드디어 장착을 합니다. 과연 어떤 모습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아,
와,
이런 느낌.
이쪽도.
야, 이 무늬는 요즘 신차에 나오는 우드 그레인 뭐 선택하는 그런 옵션 같은데.
그렇죠. 아, 좋아요.
야,
와, 씨. 우와. <laughs> 와, 진짜 우와, 씨 밖에 소리가 안 나오는데?
와시입니다. 와시. 예.
이제 그만 보고 나와야지.
싫어요. 나 집 갈 거예요.
빨리 나와, 마무리해야지.
오늘 차에서 잘라고.
어떻게 마음에 들어요?
아니 그 차가 너무 바뀌니까.
네.
음,
아니 그러니까 할배우드가 꼴이 보기 싫었는데도 아 그래도 BMW니까 그냥 타야지 이런 마인드로 그냥 타고 있었는데 forged 카본 무늬가 딱 들어가니까 와 너무 이뻐요. 차가 톤 다운이 딱 되면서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마력이 좀 상승 그런 기분이 들어요. 진짜로.
이제 모노톤으로 바뀌니까 조금 실내가 약간 젊은 사람의 느낌이에요.
진짜로.
네.
올드한 느낌이 완전 지워진 느낌이랄까요?
음,
그래서 오늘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함께.
음.
사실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이게 중요한 게 이 수전사를 이제 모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죠.
예.
왜냐면은 넣었다 빼면 끝인 줄 아는데 오늘 이런 공정을 또 이제 Yoojacha Garage에서 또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 해주시면 또 많은 분들이 또 수전사에 대해서 아시니까
음, 예.
네.
그러니까요. 예.
저는 뭐 그거 하나만으로도 만족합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준콩샵 대표님 유튜브 채널 하십니다. 준콩샵 검색하시면 유튜브 나오고요.
네.
그리고 또
준콩샵 PAINTWORK 감사드립니다. <laughs>
앞으로 저희 또 DIY 할 것도 많이 남아있잖아요. 또 계속 제가 괴롭히도 되겠죠?
그럼 언제든지.
네.
원래 또 저희 자주 봐가지고 유자가 언제든지 놀러 와도 또 뭐 또 제가 또 이렇게 다 가르쳐 드리고 할 수 있으니까 Yoojacha Garage에서 필요한 뭔가 컨텐츠가 있거나 또 그런 뭔가 좀 지식을 전달할 내용이 있다면 제가 아주 아는 한도 내에서 성심성의껏 전달하겠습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네.
하여튼 오늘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형님.
오늘 재밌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저희 여기까지 콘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유자 유자 유자차.
네.
녹말 개밖에 테이프 먹고 막 테이프처럼 되는 이 그런 필름인데
아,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죄송해요. 제가 너무 TMI. 미꾸라지인데 대왕 미꾸라지가 뭔지 알아?
대왕 미꾸라지.
미꾸 엑스라지. <laughs>